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저는 30년 이상 의사로 일해왔으며 그 시간의 대부분을 우리 연배의 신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동행해왔습니다. 어르신들, 혹시 시간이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 즉 왕성한 활력과 젊은 시절의 불꽃을 앗아가는 것 같다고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많은 경우 이것은 심각한 질병이 아니라 조용한 고민거리이자 가정의 행복에 영향을 미치는 은밀한 자신감 하락일 뿐입니다. 오늘 저는 비싼 약이나 복잡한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우리 부엌에 바로 있는 비밀, 아주 친숙하지만 기적적인 힘을 감추고 있는 것, 바로 달걀에 대해 나누고 싶습니다. 제가 어르신들께 달걀 하나만으로 최고의 컨디션을 되찾고 가장으로서의 자신감을 다질 수 있는 놀랍도록 효과적인 세 가지 간단한 방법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제가 책에서뿐만 아니라 수천 명의 환자분들의 이야기와 제 자신의 경험을 통해 얻은 노하우입니다. 저를 믿으십시오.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어르신들은 달걀을 완전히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자, 저와 함께 이 작은 비밀들을 발견할 준비가 되셨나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간단하고 빠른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달걀 노른자와 꿀로 만드는 즉각적인 활력 칵테일. 이름은 거창하게 들릴지 몰라도 만드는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신선한 달걀 노른자 12개를 천연꿀 12티스푼과 함께 잘 섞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만든 즉시 드실 수 있습니다. 왜 이 방법이 효과적일까요? 달걀 노른자에는 다량의 단백질, 비타민 D, 그리고 특히 레시틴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레시틴은 신경계에 매우 중요한 물질로 민감성을 높이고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천연당 공급원인 꿀과 결합하면 몸이 이 영양소들을 거의 즉시 흡수하게 됩니다. 이것은 마치 안전한 천연 도핑과 같아서 몸이 따뜻해지고 기운이 나며 사랑을 나눌 준비가 더 잘 되도록 도와줍니다. 저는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젊었을 때 일하고 와서 피곤하고 나른한 날이면 저희 집사람이 조용히 이것 한 잔을 타주곤 했습니다. 많은 말이 필요 없었습니다. 눈빛 한 번과 따뜻한 달걀꿀 한 잔이면 충분했습니다. 마시고 나면 몸이 상쾌해지고 정신이 번쩍 들었죠. 그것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관심이자 저희 부부가 수십 년간 함께 가꿔온 행복의 불씨를 지키는 비결이었습니다.
하지만 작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날달걀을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소화 문제를 피하기 위해 반드시 신선하고 깨끗하며 출처가 분명한 토종닭의 달걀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소화기가 약한 분들은 몸이 적응할 수 있도록 노른자 한 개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두 번째 방법, 더 강력한 조합입니다. 생강을 넣은 환상의 짝꿍 달걀찜. 이 방법은 달걀 한 개를 그릇에 풀어줍니다. 그 다음 작은 생강 한 조각을 찧어 즙을 내거나 찌꺼기째로 달걀 그릇에 넣고 먹기 좋게 꿀이나 빙설탕을 약간 첨가합니다. 이 혼합물을 10에서 15분간 중탕으로 쪄서 달걀이 부드럽게 익으면 드실 수 있습니다. 이 음식은 따뜻할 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점은 어디에 있을까요? 만약 달걀이 영양의 왕이라면 생강은 길을 여는 선봉장입니다. 생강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몸을 두고 기혈순환을 강력하게 촉진하며 특히 중심부에서 먼 곳까지 혈액을 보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기혈이 풍부하고 순환이 원활해지면 남성의 유연성과 지구력은 저절로 눈에 띄게 향상됩니다. 달걀은 원료를 제공하고 생강은 그 원료를 지속적인 힘으로 바꾸는 촉매제 역할을 합니다. 저에게는 하장에 사는 은퇴한 교사 환자분이 한 분 계십니다. 그분은 나이가 들면서 욕구 감소뿐만 아니라 손발도 차가워지고 몸에 항상 생기가 없다고 털어놓으셨습니다. 저는 그분께 일주일에 몇 번씩 이 생강 달걀찜을 꾸준히 드셔보라고 권했습니다. 약 2달 후 그분은 명절처럼 기쁜 목소리로 제게 다시 전화를 하셨습니다. 아내와의 부부 관계가 놀랍게 개선되었을 뿐만 아니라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상쾌하고 손발의 냉증도 훨씬 덜해졌다고 하셨습니다. 마치 다시 살아난 것 같다고 느끼셨다고 합니다. 주의할 점은 생강은 성질이 뜨거우므로 몸에 열이 많거나 구내염이 자주 생기거나 위장 문제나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적당량의 생강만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법입니다. 이것은 임시방편이 아니라 근본부터 영양을 공급하는 방법, 바로 신장을 보하는 보약, 구기자, 대추를 넣은 달걀찜입니다. 이 방법은 달걀 1개, 구기자 57알, 대추 23개를 준비합니다. 구기자와 대추는 깨끗이 씻어 따뜻한 물에 불려 부드럽게 만듭니다. 대추는 잘게 찢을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모든 재료를 풀어놓은 달걀과 함께 그릇에 담고 물을 약간 부어 중탕으로 쪄냅니다.
이 음식은 영양가 있는 국과 같아서 아침 식사나 간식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 한의학에 따르면 남성의 힘은 신장의 정을 저장하는 기능에 있습니다. 신장이 건강하면 정력이 넘치고 몸이 튼튼해집니다. 구기자와 대추는 간간과 신셴을 보하고 정혈, 징시를 이롭게 하며 정신을 안정시키는 두 가지 귀한 약재입니다. 기혈 지시를 크게 보하는 식품인 달걀과 결합하면 우리는 생명력의 근본을 속부터 기르는 완벽한 보약을 얻게 됩니다. 이 방법은 즉각적인 효과를 주지는 않지만 어르신들께 튼튼한 건강의 기초와 세월이 흘러도 지속되는 활력을 만들어줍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개인적으로 일주일에 2에서 3회 꾸준히 실천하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방법처럼 즉각적인 결과를 주지는 않지만 저는 속부터 꾸준한 변화를 느낍니다. 잠은 더 깊어지고 일할 때 정신은 더 맑아지며 당연히 남자의 자신감도 조용하지만 강력하게 다져집니다. 저희 집사람은 이 음식 덕분에 제가 항상 동년배 친구들보다 훨씬 멋져 보인다고 농담까지 합니다. 당뇨가 있는 어르신들은 대추의 양에 조금 주의를 기울이시고 조리 시 설탕을 추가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 두 약재 자체에 이미 자연스러운 단맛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달걀에서 비롯된 작지만 강력한 세 가지 비결을 모두 나누었습니다. 어르신들, 보시다시피 때로는 건강을 개선하고 삶의 기쁨을 되찾는 열쇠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가장 평범한 것들로부터 자신을 아끼고 돌보는 마음에 있습니다. 나이 문제에 대해 너무 걱정하거나 자신감을 잃지 마십시오. 나이는 끝이 아니라 우리가 더 건강하고 더 깊이 있고 더 온전하게 사랑하며 살아갈 새로운 장입니다. 늙은 의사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나눔이 진정으로 유익했기를 바랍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좋아요를 누르고 친구분들이나 동년배분들께 이 글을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저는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꼭 듣고 싶습니다. 혹시 효과적인 민간 음식 비결이 있으신가요? 아래 댓글창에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해 주세요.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대화에서 다시 뵙겠습니다.